신앙의 본질은 영적인 삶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입니다. 영적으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그래서 이 예배에 대한 그 감격이 회복되고 우리의 겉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체험이 없다면 연수와 상관없어요. 신앙의 절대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영적인 체험, 하나님의 임재를 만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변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진짜 신앙의 본질이 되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으면 절대 성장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그 하나님을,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인격적으로 만나는 영적인 체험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인 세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되지 않으면 절대로 이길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영적으로 무장한 강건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어떻게 그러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첫째, 주 안에서예요. 주 안에 머물면 여러분 반드시 일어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기를 축복하고, 내 자아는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고 내 안에 영적인 능력이 소멸되지 않는 이 어둠의 영적 권세들과 얼마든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 온전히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강해지는 비결, 주 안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두 번째는 마귀를 물리치게 돼요. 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안에 누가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계시면 마귀는 물러가는 겁니다. 내 안에 자아가 깨지고 그렇게 마귀의 견고한 진을 파멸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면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인생의 절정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내 인생의 절정을 보는 겁니다. 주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능력이 회복되면 인생의 why의 문제가 해결돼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감격으로 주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만났다고 하는 고백은요, 하나님의 아픔을 만나는 겁니다. 예수님의 아픔을 내가 봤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픔을 여러분 만나셔야 됩니다. 그 사람을 우리는 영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힘쓰고 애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바른 위치를 잡으셔야 됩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 그 안에 거하면 내 자아는 설 자리가 없어져요. 그러면 마귀는 우리를 공격하죠. 주님 공격 못해요. 그래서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마귀는 100% 견디질 못하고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마귀가 여러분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주 안에 거하십시오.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십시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 마귀의 견고한 진이 파하여지고 우리는 그 능력으로 하나 되어지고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게 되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 새학기, 새학년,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게 될 우리 졸업하는 다음 세대들을 비롯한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라는 이 위치를 결코 잊지 않기를 바라고, 환경과 상황, 조건에 관계없이 우리 주님의 그 위대한 능력으로 날마다 강건하게 주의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